홍성의 시간은 오늘도 여전히 흘러갑니다. 가벼운 산책길이지만 오래된 시간의 숨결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 홍주읍성 길을 걷는 것은 우리의 지난 백 년 역사를 돌아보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마치 시간여행자가 된 듯한 느낌이네요. 이제 단풍도 하나둘 물들고 홍성에도 가을이 오는 모양입니다. 가을이 깊어감에 따라 홍성에도 낭만이 깃듭니다. 올리브하우징 삼십삼 평 전원주택. 인생이 다시 시작됐다. 황혼의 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리브하우징 이영재입니다. 네, 오늘은 홍성에 지어진 올리브하우징 전원주택 삼십삼 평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기초공사, 골조공사, 그리고 우수공사 현장까지 함께 따라오시면서 무엇보다 결과물이 굉장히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요. 드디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올리브하우징 삼십삼 평, 일억 오천팔백만 원에 시공 가능한 지중해풍 전원주택. 미국식 경량 목조, 내외부 벽체 투바이식스로 시공되어 내진철물이 무료로 시공되었습니다. 이피에스 단열재와 글라스울의 두 가지가 결합되어 이중 단열이 되고 외벽은 테라코트, 하단부에는 고벽돌로 꾸며져 있습니다. 집 앞엔 약 삼 평의 포치가 있어 햇빛 쨍쨍한 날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집 밖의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지붕은 Spanish 점토기와로 시공되었습니다. 방수공사는 내부의 삼중 방수로 시공이 되어서 누수에 대한 걱정을 크게 덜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로 시공되어서 단열에 강하고 외부의 열기와 한기의 저항력을 갖게 됩니다. 내장 마감은 올리브하우징 스마트오크 인테리어로 시공되어서 마블 화이트의 아트 월, 엘지 실크 벽지, 동아 자연 강화마루, 힘펠 내습환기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관에는 미디엄 오크로 재현 하늘창 삼연동 중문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내연리 주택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난번에 방문했을 땐 기초공사하고 골조공사하고 내장공사 마감까지 아주 분주한 현장의 연속이었는데요. 이렇게 완공된 걸 보니까 이제서야 정말 집이 좀 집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건축주님들께서 반백살에 지은 이 고향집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 고향집이라고 하기엔 마치 정말 제가 어떤 이태리의 한 마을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이 지중해풍의 전원주택과 함께 있으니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저는 포치 앞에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 거실 앞에 포치 없이 데크만 시공이 되어 있다면 이 데크 자체의 활용도는 별로 크지가 않거든요. 햇빛이 강할 땐 빛을 막아주고 비가 올 땐 우산이 되어줄 수 있는 이 멋진 공간. 오늘처럼 이렇게 따스한 가을 날씨엔 책 한 권 들고 이곳에 나와서 향긋한 커피 한 잔 마시면 와, 생각만 해도 너무 좋겠죠. 뿐만 아니라 가족과 함께 파티를 하거나 빨래 건조 혹은 작업 등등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활용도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이 전원 생활에 있어서 이 포치가 다른 그 어떤 공간보다도 큰 의미를 갖기 때문에 여러분도 만약 전원주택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이 포치 공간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집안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 집 전체 외관의 분위기를 책임지고 있는 이 외장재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외벽 같은 경우는 테라코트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하단부는 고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천장은 테릴 점토기와로 시공이 되어 있고 처마와 페이샤는 징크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과 유지 관리에 굉장히 좋습니다. 또 이 천장엔 원목 루버와 아주 예쁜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퀄리티가 더욱더 좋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집 안쪽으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안과 밖을 오고 가는 곳이다 보니까 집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이 성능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브랜드 제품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이 현관 단열 도어 같은 경우는 겉보기에만 튼튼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구성과 단열성까지 함께 보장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게이트맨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안전이 더욱 철저히 보장됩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신발장이 있네요. 신발장은 일 점 오 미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래에 공간 활용과 수납 공간이 충분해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집에 들어서면 양쪽에 주방과 거실이 있고 정면엔 욕실과 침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이 존재합니다. 집 내부의 모든 동선이 불편함 없이 아주 훌륭합니다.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이 엘지 실크 벽지와 바닥은 동화자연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베이지 톤의 이 따뜻한 느낌이 주는 이 아늑한 무드가 정말 이곳에서 살고 싶다는 느낌이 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창이 이렇게 나 있는데요. 이 창호는 주택의 눈이자 호흡 역할을 하죠. 이 창호 같은 경우는 자연 채광을 들이고 외부를 조망하면서 공기가 나고 들어가는 이 환기구 역할을 감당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저희 올리브하우징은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을 기본적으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냉방비, 난방비까지도 창호가 결정한다는 거 여러분도 익히 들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희 올리브하우징의 창호는 복층 유리를 사용하거든요. 이 이중 유리, 페어 글라스라고도 부르는데 이 이중 유리가 두 장, 총 네 장의 유리로 단열 효과가 상당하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이 Low E 유리, low emissivity라고 낮은 방사율을 뜻하고요. 저방사 유리라고도 부릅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열의 이동을 최소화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이건 여름에는 바깥 열기를 막아주고 겨울에는 난방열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열성과 기밀성이 냉난방비를 결정한다는 게 어불성설이 아닌 거죠. 자, 이곳은 주방인데요. 무광 그레이에 화이트 톤을 얹어서 깔끔하게 잘 나온 이 주방. 저희 건축주님께서는 한샘 주방을 선택해 주셨는데요. 보시면 이쪽에 한샘 clean sink bowl과 수전이 잘 설치되어 있고 한샘 스마트 하이브리드 삼 구 쿡탑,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빌트인 후드까지. 네, 아무래도 이 주방은 뭔가 이 주부들의 로망이잖아요. 이곳에서 가족들을 위한 식사 준비도 하고 맛있게 먹는 자녀들을 또 볼 때 얼마나 뿌듯하실까요? 여긴 아마 다용도실이겠죠? 건조기나 세탁기 혹은 김치냉장고를 놓거나 아니면 그냥 작은 창고로 활용해도 참 좋겠네요. 와, 밖으로 통하는 문이었네요. 맑은 자연환경을 사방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또 이 집만의 큰 장점 같습니다. 자, 이곳은 건축주님 두 부부를 위한 공간인데요. 일반적인 침실보다는 설계적으로 꽤 넓은 공간을 잡으셨는데 아무래도 두 분이서 굉장히 서로를 사랑하시나 봐요. <laughs> 네, 안방도 역시 엘지 실크 벽지와 동화 자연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이 창을 보면요, 한 폭의 액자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매일같이 그림 같은 하늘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 이 또한 이 집만의 큰 장점이겠습니다. 또한 이곳은 두 부부의 옷이 충분히 수납될 수 있는 드레스룸까지 함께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욕실입니다. 원래 올리브하우징에서 제공하는 욕실 플랜은 대림바스 블랙스완 모델인데요. 여기는 특별히 건축주님께서 업그레이드 하셔서 대림바스 벨라우디를 선택하셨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이 고급스러운 질감을 살린 그레이톤의 바닥과 벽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이 동그란 거울과 아담한 수납장까지 미니멀한 욕실이지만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다는 것. 그리고 기존에는 샤워부스가 있었지만 샤워부스를 없애도 이렇게 개방감을 좀 느끼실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이렇게 창밖을 내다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천장에 달려있는 조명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연출하는데요. 조명까지 참 너무 예쁜 게 집의 모든 공간이 참 섬세하게 설계되었다는 기분이 듭니다. 네, 여기는 두 건축주 부부의 자녀분이 사용할 방입니다. 이 산뜻한 벽지 색깔과 동화 자연 강화마루의 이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울리죠. 게다가 창밖으로 보이는 이 자연 환경을 생각할 때 자녀분은 부모님께 절로 감사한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이 층 욕실인데요. 일 층과 마찬가지로 대림바스 벨라우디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 샤워 공간까지 참 세련되고 모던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바닥이 non-slip 기능이 있어서 낙상하거나 넘어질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곧 겨울이 다가오는데요. 이곳은 욕실까지 난방이 설치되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도 추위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있는 이 작은 문은 뭘까요? 비밀의 방인가? 들어가 봐도 되나요? 와, 다락방이네요. 네, 우리만의 작은 영화관이 될 수도 있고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거나 독서를 할 수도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겠죠. 네, 거기다가 이 숲속 view 좀 보세요. 이 조그마한 창 앞에서 숲속 view를 보는 것만으로도 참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엔 집이라는 개념이 기존 주거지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삶의 양식을 반영한 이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올리브하우징 지중해풍 전원주택 삼십삼 평 모델 어떠셨나요? 이 집의 탄생 배경이 건축주님께서 저희 회사와 상담하시면서 본인이 살고 싶은 집을 직접 그려오셨는데요. 저희 올리브하우징이 고객님의 이런 니즈를 설계로 잘 반영해서 지은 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평소에 내가 상상했던 집이 현실이 되는 꿈 종종 꾸시지 않나요? 저희 올리브하우징은 고객님께서 스케치해 주신 것을 토대로 잘 살을 붙여서 이렇게 예쁜 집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집에 사시는 건축주님들께서는 그 어떤 집보다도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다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연 속에 있어 아름다운 경관과 상쾌한 공기를 보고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에 큰 가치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예쁜 포치와 지중해풍 Spanish 외관, 그리고 모던하고 세련미 가득했던 집 내부, 거기다 깨알같이 아늑한 다락방까지. 한 가족이 살기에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았던 이 주택, 너무 좋지 않으신가요? 거기다 이 모든 게 일억 오천팔백만 원에 시공이 되었다니 이 시공 가격 또한 놀랄 만큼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충남 홍성에 지어진 올리브하우징 전원주택 삼십삼 평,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가을바람 솔솔 불어올 때 내 집 장만의 꿈도 살랑살랑 들어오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모델이 내 집 장만을 꿈꾸시는 저희 올리브하우징 건축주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다음번엔 더 발전되고 도움될 수 있는 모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